전주에 오셨습니다. 작가님 모실 준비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소설가이자 배우, 배우이자 소설가 차인표 작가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 보여. 안경 가져올 걸. 하나가 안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배우 겸 소설도 쓰고 있는 차인표라고 합니다. 예.
잘생겼다.
이렇게 전주에 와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니까 정말 기쁩니다. 전주는 사실 우리 영화인들한테는 그 꿈의 도시예요. 네, 로망을 간직한 그런 곳이죠. 저도 지난 이천십구 년에 제가 연출했던 그 다큐멘터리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옹알스라는 영화였는데요. 보셨어요? 어, 보셨어요? 네, 영화를 보신 삼천오백 명 관객 중에 <laughs> 한 분이시네요. 네. 그 영화의 그 프리미어를, 네, 첫, 첫 소개를 이곳 전주영화제에서 했어요. 그래서 그때는, 어, 영화 감독으로서, 영화인으로서 이제 관객 여러분들을 만나러 왔었는데, 오늘은 아주 다른 마음으로 오게 됐습니다. 어, 동시대를 살아가는 동료로서 저희 이웃들을 만나서 살아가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글과 삶, 그리고 우리가 매일매일 맞이하고 있는 우리의 하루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귀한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방금 연주를 해주신 우리 문아람 씨는 그 서울 광화문의 교보문고 있잖아요. 그, 그 교보문고에서 운영하는 보라쇼라는 토크쇼의 호스트세요. 네, 근데 제가 그 게스트로 한번 출연을 했다가 어, 이렇게 훌륭한 연주를 서울의 교보문고 근처에 계신 분들만 보시는 게 너무 조금 아까워서 내가 갈 때 좀 같이 가달라고 간청을 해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연주가 좋으셨다면 다시 한번.
와.